리마인드바이블 데이비도 선교사입니다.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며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12장 말씀. 12장은 아브람의 인생에서 새로운 전환점이 시작되는 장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명령하십니다. 너는 너의 고향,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 말씀은 단순한 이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사의 출발점이 되는 부르심입니다. 아브람은 갈 바를 알지 못한 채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고 순종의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그와 함께 아내 사래, 조카 롯, 모든 소유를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갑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7가지 축복의 약속을 주십니다. 큰 민족을 이루고 복을 주시며 이름을 창대하게 하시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며 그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복을, 저주하는 자에게는 저주를 내리시고 땅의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에서 기근이 들자 아브람은 잠시 하나님의 약속보다 현실의 위기를 선택하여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그곳에서 아내 사래가 자신의 생명을 위해 누이라고 속이라는 요청을 받습니다. 결국 사래는 바로의 궁으로 끌려가게 되고 아브람은 일시적으로 많은 재산을 얻지만 하나님의 개입으로 바로와 그의 집에 재앙이 내리면서 진실이 드러납니다. 바로는 아브람을 책망하며 돌려보내고 아브람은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다시 본래의 여정을 이어가게 됩니다. 12장은 인간의 부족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언약의 주도권이 어떻게 역사하는지를 보여주는 믿음의 여정의 출발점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늘 떠남에서 시작됩니다. 익숙한 것, 안전한 것, 내 계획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미지의 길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믿음의 첫걸음입니다. 하지만 순종한다고 해서 곧바로 평탄한 길이 열리는 것은 아닙니다. 아브람도 순종했지만 가나안에 기근이 들었고 그는 두려움 속에서 애굽으로 내려가고 거짓말까지 하게 되는 실패를 경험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아브람을 책망하기보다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끝까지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완벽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나의 하루에 어떻게 살아낼까요? 하나님의 부르심은 언제나 우리를 떠남으로 이끕니다. 익숙한 자리를 벗어나야 하고 안전하다고 느껴졌던 삶의 방식에서 나와야 하죠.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도 그런 결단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들었지만 아직 움직이지 못한 마음, 머리로는 이해되지만 행동으로 옮기지 못한 고민들, 그 자리에 머물지 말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방향으로 작은 한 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혹시 여러분 가운데 믿음으로 시작했지만 예상치 못한 현실 앞에 방향을 틀고 실수하거나 주저앉은 분이 있다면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아브람처럼 실패한 순간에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 자리에 찾아오셔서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여전히 당신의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하루 완벽한 믿음보다 순종하려는 마음 하나면 충분합니다. 하나님은 그 마음을 붙드시고 우리를 약속의 길로 이끄십니다. 창세기 12장은 하나님의 구속 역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전환점입니다. 아브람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은 단지 한 개인의 인생을 위한 약속이 아니라 장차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될 메시아 언약의 시초였습니다. 내게 복을 주고 너를 통해 모든 족속이 복을 얻을 것이다 라는 약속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성됩니다. 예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셨고 그분 안에서 이방인과 유대인 모두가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새 언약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의 여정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가 걸어가야 할 신앙의 여정의 원형입니다. 떠남, 순종, 연약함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 흐름이 복음으로 이어지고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여전히 흘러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를 부르시는 음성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소서. 편안한 곳, 익숙한 자리를 떠날 용기를 주소서. 순종의 길에 두려움이 찾아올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확신으로 걷게 하소서. 저의 실수와 연약함보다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합니다. 말씀하시면 나아가고 멈추라 하시면 멈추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